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재미있는 동화를 하나 들려주려고 해요.
근데 왜 재미있는 동화를 갑자기 읽어주세요?
많은 학생들이 듣기 연습을 하고 싶은데 드라마는 너무 어렵고, 그죠? 영화도 너무 어려워서 뭔가 조금 여러분의 수준에 맞는 듣기 연습을 도와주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좋다, 좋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선생님들이 들려주는 동화를 잘 듣고 무슨 내용인지, 내가 많이 공부했던 내용이 들리는지 한번 여러분 공부 같이 해볼게요. 자, 그러면 시작. 어느 마을에 귀여운 아기 돼지 세 마리가 살았어요. 첫째 돼지 이름은 봉구, 둘째 돼지 이름은 만식이, 셋째 돼지 이름은 호동이에요. 어느 날 돼지 삼형제는 무서운 소문을 들었어요.
옆마을에서 늑대가 돼지들을 잡아먹었대요. 그리고 우리 마을도 올 거예요.
돼지들은 너무 무서워서 각자 집을 만들기로 했어요. 첫째 봉구는 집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나는 너무 귀찮아. 집을 빨리 만들고 쉴래.
봉구는 짚으로 집을 만들었어요. 30분 걸렸어요. 둘째 만식이도 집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나도 빨리 만들고 놀 거야. 나무로 만들어야겠어.
둘째 만식이는 나무로 집을 만들었어요. 1시간 걸렸어요. 셋째 호동이도 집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나는 시간이 오래 걸려도 튼튼한 집을 만들 거야. 벽돌로 만들어야겠어.
셋째는 하루 종일 열심히 집을 만들었어요. 어느 날 늑대가 돼지 마을에 왔어요. 그리고 늑대는 첫째 돼지 집으로 갔어요.
문을 열어.
하지만 첫째 돼지 봉구는 무서워서 집 안으로 숨어 있었어요. 늑대가 입으로 후 하고 바람을 불었어요. 그래서 집이 날아가 버렸어요.
아이고, 내 집!
첫째 돼지 봉구는 둘째 돼지 만식이 집으로 뛰어갔어요.
우리 집은 괜찮을 거야.
둘째 돼지 만식이가 말했어요.
문을 열어!
늑대가 또 입으로 후 하고 불었어요.
어? 집이 왜 안 날아가지? 하하하, 우리 집은 튼튼하지. 좋아, 더 세게 불어야겠어.
그리고 늑대가 입으로 아주 세게 후 하고 불었어요. 그러자 집이 날아가 버렸어요.
우와, 어떡해. 셋째 호동이 집으로 가자.
봉구와 만식이는 셋째 돼지 호동이 집으로 갔어요.
빨리 들어와요, 형들. 우리 집은 정말 튼튼하니까 걱정 마세요.
잠시 후 늑대는 셋째 돼지 집으로 왔어요.
하하하하하, 이 집도 내가 날려버릴 거야.
늑대는 후 하고 불었지만 집이 날아가지 않았어요.
어? 왜 안 날아가지?
다시 늑대는 더 세게 후 하고 불었어요. 하지만 집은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저기 굴뚝이 있네. 저기로 들어가야지.
집 안에 있던 돼지들은 늑대가 지붕 위로 올라가는 것을 봤어요. 그리고 얼른 굴뚝 아래에서 뜨거운 물을 끓였어요. 늑대는 뜨거운 물 위에 떨어졌어요.
아, 뜨거워!
그리고 늑대는 멀리 도망가 버렸어요.
하하하, 튼튼한 집을 만들어서 다행이야. 호동아, 고마워. 호동이 덕분에 살았어.
아기 돼지, 봉구, 만식이, 호동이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러면 talking time 시작.
여러분 재미있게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여기 아기 돼지 삼형제를 보면 다 각자 성격이 달라요. 아기 돼지들이. 그래서 첫째 우리 봉구 씨 성격은 어떤가요?
봉구는 귀찮아서 지프로 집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진짜 게으른 성격이에요.
맞아.
게을러요.
맞아. 뭐든 하기 싫어. 귀찮아.
음.
대충대충.
음.
그죠? 그러면 만식이, 둘째 만식이. 만식아.
<laughs>
<laughs> 만식아. <laughs> 만식이는?
제 만식이 연기 괜찮았나요?
너무 좋았어요.
네.
캐릭터 딱 맞았어요.
<laughs>
맞아요. 만식이 성격은 어떤가요? 우리 만식이는?
만식이도 게을러요.
맞아.
게으르지만 그래도 봉구보단 조금 똑똑한 <laughs> 친구예요.
그치, 나무로 집을 만들었어요.
음, 음,
이상한 지프로 만든 게 아니라 그래도 나무로 집을 만들었죠?
음. 머리를 사용할 수 있어요.
<laughs> 조금 썼어.
<laughs> 사용할 줄 알아.
네, 머리 조금 썼어요.
음.
하지만 우리 막내, 마지막 셋째, 호동이. 호동이는, 그죠? 아주 어떤 친구인가요?
호동이는 아주 똑똑하고 그리고 열심히, 뭐든지 열심히 하는 친구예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죠. 그래서 그 호동이가 뭘로 우리 집을 만들었죠?
벽돌.
그죠. 벽돌, 아주 튼튼한 벽돌로 집을 만들었죠. 그죠. 그 주위에 이런 친구들이 꼭 있어요. 되게 아주 게으른 친구들, 대충대충 하는 친구들 있어요?
왜 찔리죠?
없어요? <laughs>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잖아요. 우리 게으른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아니요. 주말에 저는 좀 게으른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근데 저도 주말에는 좀 게으른 편이에요. 침대에서 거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침대에서 핸드폰만 하고 있죠.
가만히 누워서 영화 보거나, 그죠.
유튜브 보고.
그래서 한 12시, 1시, 2시쯤 돼서 슬 이제 귀신처럼 일어나서 밥 먹고, 카톡 좀, 깨똑 좀 조금 하다가, 그죠.
저는 밥 먹는 것도 귀찮아요.
<laughs> 숨을 쉬나요?
<laughs> 주말에는 밥도, 숨쉬기 운동은 합니다.
<laughs>
네.
그렇구나. 좋아요.
가끔 밥도 안 먹어요.
그렇구나.
귀찮아.
<laughs> 그렇구나. 좋아요. 그러면 우리가 아기 돼지 삼형제를 통해서 뭔가 이제 배울 수 있었던 게 있었어요. 그죠? 이렇게 게으른 돼지들 집이 다 날아가고 마지막 열심히 집을 만들었던 막내 호동이 집만 날아가지 않았어요. 그죠?
네.
자, 우리는 이 동화를 듣고 뭘 배울 수 있나요? 선생님?
뭘 배울 수 있는가?
<laughs> 뭘 배울 수...
열심히, 모든 일에 항상 열심히, 열심히 하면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걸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갑자기 어려운 일이 생길 수도 있는데 미리미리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해 놓으면 이렇게 어떤 일이든 다 잘 해결할 수 있다는 거. 그죠?
늑대 같은 사람을 만나도 괜찮을 거다.
그죠? 아, 늑대 같은 사람을 만나면 안 되는데, 선생님.
그쵸. 이게 외국에도 이런 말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국에서 이제 남자는 늑대다, 이런 말 있잖아요.
맞아. 남잔 다 늑대다. 그치만 나쁜 늑대와 좋은 늑대가 있긴 있어요.
아, 그래요? 좋은 늑대를 만나셨나요?
아마.
<laughs> 노코멘트.
그죠? 그래서 여러분 나쁜 늑대를 만나지 않도록 미리미리 잘 준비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선생님?
열심히 공부합시다.
한국어를. 그렇죠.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동화로 만나요. 안녕.
안녕.
하자.
한국어 <laughs> 공부해.